뭐함? <laughs> 네? <laughs> 광우야, 광우야. <laughs> 아이쿠. 내가 잡았나? 아니네? <laughs> 스캠한테 죽었네. <laughs> 권총 왜 이래, 내구도. 너무 뉴비잖아. 아이고, 구구구.
И хуй мой танцевал чечетку. Вбивай янь в ноги инь, остынь, остынь.
핫생! 핫생! 러시아 형님들한테 말 걸기 좀 무섭다.
Ну что, неплохой день, господа.
Hello, hello. 음. 쿨한 거 보소? 이게 러시아의 기온, 기온인가? 한 입만. 한 입만. 있다. 빠졌는데? 빠졌네. 정문 쪽으로 돌아갈 거거든, 쟤. 북한으로 감을라나, 얘? 북한으로 감을 수도 있겠네, 생각해보니까. 씨피씨 맛있는데? 아직도 있었어, 여기? 하나 더 있네?
아, 이 새끼는 뭐야? 어디서 온 거야? 아, 유색걸음에 당해버렸다. 아, 유색걸음이거든요? <laughs> 보자, 유색인지 배운지. 말했지 내가. <laughs> 유색걸음이라고. 이 유색 놈들이 이렇다니까. 유색의 수치라고요? 저게 유색 평균이에요. 수치가 아니라. 고멘. Tactical waiting. 오! <laughs> 앙 맛있. 앙, 앙 맛있. 보험을 예쁘게 쳐주죠? 아, 중요한 걸 까먹을 뻔. 보험을 좀 이쁘게 쳐줘야지, 쳐줄 거면. 뭐야, 유저였다고? 하나 더. 그 소리. 있다. 야, 수류탄! 여기 있네. 그리고 이쪽에. 잡았나? 와, 뭐야! 에? 이건 뭐야? 이거는 이오디야? 와, 지리네. 우와, 개쩐다. 아싸, 비피. 와, 얘도 이오디. 오우, 구구오, 구구오 아니면은 팔오오 에이원. 달달한데요? <laughs> 얘네 뭐 쌍둥이야? 무장이 똑같아. 색깔 좀만 더 진했으면 좋겠다. 이거 왜 이렇게 누리끼리 해가지고 황금색으로 할 거면 완전 그냥 반짝반짝하게 황, 황금색으로 하지. 진짜 엇글말이 없네. 저 독택 때문에. 어? 보쫄이잖아. 카반터 썼나 보구나.
다 죽어있네. 카반이 어딨지? 카반 시체가 안 보이네.
Ну, скоро цела уже неплохо.
아직 살아있는데요, 카반? 카반 형아가 나 보면 쏠텐데. 보니까 쫄따구들은 다 죽어있는 것 같거든요? <laughs> 카반 잡으면 만지지? 음수만 해도 이제 돈이 벌리는 세대, 시, 세, 세상이 왔다. 여기 있네, 피엠씨 시체. 카반 카또.
카반따또.
벌써요? 나 죽을 수도 있는데. 여기 있다, 똥땡이 형. 잡았어. 내가 해냈어. 오늘 저녁은 제육이다. 흥, 맛있겠다. 얘는 어, 얘 되게 불쌍하다. 보스 쫄 다 잡고 카반만 못 잡았네. 와, 갈 뻔했어. 아, 나 더 잡으면 안 되는데. 우호도 신경 써야 되는데, 이거. 어떡해? 오우, 렉서스 키까지. 맛있다. 달달하고요. 탄 뭐야? 피에스인가? 엘피에스 팔만 하죠? 이것도 들고 가야겠지? 보스 잡아서 마이너스 일이긴 한데 거기서 멈춰야 돼. 이제 더 이상 좆됐다. 더 이상 잡아서는 안 돼. 아, 아, 아! 위험해. 아! 아. 자, 일 차 목표. 여 안으로 들어가기. 가자! 오케이. 그 다음 정문으로 나, 나가면 되겠죠, 이제? 도망쳐이? 이 기어가면서 탄창 확인하면은 그저 갓겜.
Все, пацаны, валим, валим отсюда!
아, 나봉. 카반 컷! 아, 뭐요? 영 점 이나 깎여? 보스? 영 점 일 아니었어요? 아, 카반 형은 이제 다른 보스에 비해 몸짓이 두 배니까? 어, 두 배로 쳤나 보네.
Сука, ёбнули нашего!
<laughs> Windmill의 에어트랙, 어? 언제까지 돌아? <laughs> 중심축이 고추구만. 랩에서 비보이 만난 썰 푼다. 어, 씨발. 여기도 있어, 저기 파킹 쪽. 파킹 쪽 어디 갔어? 아, 좆됐다, 죽었다. 아, 파킹 쪽이랑 같은 팀이야, 얘랑? 에? <laughs> 그 와중에 틀렸어, 카드. <laughs> 두 명이야, 두 명. 여기랑 여 뒤에 하나 있어. 아까 내가 죽인 애 거 보험 치나, 치나 본데? 여 뒤에 있는 애? 얘가 유탄이고, 그럼 얘는 유탄 아닐 것 같은데? 네? <laughs> 당황스럽네. 지 친구 거 보험 치고 빠지나 보다. 어? 보험, 어, 쳤네. 얘 원래 그거 쓰고 있었잖아. 아, 맞네. 보험 쳤네. 가방 생겼다, 그래도. 그러니까 지 친구 거 들고 뺐나봐요. 아싸, 가방 생겼다. 뭐야? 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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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, 이게 왜 있지? 이거 설마 그건가? 내가 생각하는 그거? 에이피탄이네? 야, 유클이다 이거. 레전드, 레전드. 챙겨야겠지? 익절 한번 할까? 이 방탄판, 유클 방탄판이 지금 제가 수급이 안 돼가지고 들고 나가야 돼. 와, 오늘 첫 탈출인가? 얘 누구지? 아, 맞다. 바이올렛 걔 안 먹었네. 왼쪽 그린이네? 그린 안에 있는 것 같은데. 그렇죠? 두 마리 그린. 어, 씨발. <laughs> 에임 레전드. 서로 서로 레전드. <laughs> 수류탄에 마무리되는 게 좋네. 어이가 없네 그냥.
<laughs> 아까 그 유탄인가 진짜? 아, 그럴 수도? 예, 아까도 듀오였잖아요. 그 유탄 쓰던 애. 몇 킬로야? 팔십팔 킬로? 일로와, 백키카드? 어차피 저 지금 싹 돌아다닐 거예요. 저거 확인하려고. 일단 T차 털렸고. 어, 나 여기 한쪽 문밖에 안, 아, 두 쪽 문 다 내가 열었다. 조용하구만. 어, 씨발.
Страшно тебе, сука!
죽은 거야? 아, 마 놀래라. 얘네 멈부를 안 쳐. 끔살 당할 뻔했네. 알에프아이디? <laughs> 아, 얘네 진짜 뭔가 이상해졌네. 총알의 관성이 엄청 세게 작용하는 그런 느낌인데? <laughs> 오버액션? 아, 오버액션까지는 아닌 것 같은 게 총에 맞았잖아요. <laughs> 총에 맞으면 저 정도 액션을 할 수 있지 않아? 어우, 그래픽카드. 아, 맛있지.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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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아, 유로. 어, 물밥. 맛있는데. 어, 뭐야. 어! 아, 씨발. 아! 아! 아이, 씨발! 어! 안 돼! 어! 아! 아! 지랄하지 마! 어! 안 죽었다고?
미친 공포게임. 아! 어, 어, 아, 씨발! 어, 어, 어. 아! 레넥스는 못 참지. 아, 아다봉.